자, 형님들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김병지 컷이야. 마음에 드는데 나는? 아니 너무 길어서 좀 산뜻하게 잘랐어요. 머리 괜찮지? 오늘 잘랐어 오늘. 앞으로 이 사람 자르려고. 이 사람 이분 되게 잘생기고 키도 크신데 잘 자르셔. 음. 거기가 근데 또 그 두피 그 지압 마사지가 지려. 그냥 이렇게 막 해주는데 어, 야, 어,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아니 개댐. 제가 또 각 잡고 하면은 근데 또 지리기 합니다. 뭐 옷이 귀엽다고. 이거 그루브라임 그 무신사에서 사가지고 그 네 장짜리인가 세 장짜리인가 삼만 원에 떨이 하더라고. 그냥 바로 질러야지. 나 같은 거지들은. 몸만 귀엽다고? 맞는 말이지. 치즈버거 맛있나요? 저 근데 진짜 맥도날드 가면은 치즈버거 먹어요. 무슨 말이냐고요? 이게 땅콩 소스 맛이 진국이야. 근데 근데 맛있어. 약간 시큼한데 음, 좀 맛있는 시큼함. 아, 지만 같이 봐볼까? 주제를? 뭐 많다. 어, 씨. 아, 여자 아이돌은 근데 안 돼. 이거 나, 나 무조건 아이유야. 그래가지고 안 돼. 아, 나 근데 에이브이 배우 잘 몰라. 그러니까 얼굴은 아는데, 그러니까 그 얼굴에 그 이름인지 몰라. <laughs> 이거 좀비 사태 발생 시 선택할 물건 이런 거 좀 재밌지 않나? 아, 있네, 씨발. <laughs> 야, 자, 이거 한번 할까? 궁금한데 약간? 아, 나 궁금해서 이거 한번 해봐야겠어요. 십육 강이 끝이네. 아, 십육 강 간다 이거. 자, 라텍스와 가터벨트. 근데 이게, 야, 아니 이게 <laughs> 오야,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좀 선정적이지 않나? 오른쪽에 있다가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 이게 좀 더 좀 야하지 않나. 딱 이게 딱 싫어하는 사람 없잖아. 어, 손 생머리. 손 패티시가 있어? 약간 손 잡는데 약간 환장하는 사람인가? 생머리. 근데 생머리는 약간 선택지가 있어. 솔직히 그냥 얼굴이 고우시면은 생머리든 단발이든 다 좋다고. 뭔 느낌인지 알지? 또 솔직히 나 손도, 손도 별로 시-, 그런, 그런 거 없거든. 나 이게 좀 어려워. 이건 둘 다 나는 별로 상관없어가지고. 사진이 생머리가 좀 이쁘긴 하다. 그럼 생머리 갈게. 다음. 아, 잠깐만, 이거 이름부터. 야, 아니 <laughs> 좀 노골적이지 않나. 근데 수영복이 <laughs> 되게 민망할 때 오셨네요. <laughs> 근데 이게 수영복이 이런 거밖에 없나? 사진이 내 취향이 아닌데. <laughs> 전 종목은 생머리랑 손인데 갑자기 이게 좀 하드코어였어요, 순식간에. 엉덩이 대 수영복. 근데 이거는 엉덩이지, 근데. 어.
<laughs> 속박 vs 스타킹. 약간 이거는 치열하지 않나. 나 검스 정복감 패티시? <laughs> 그런 거 없어. 그 속박 당하는 그 느낌도 약간 있지. 약간 정복 당하는 느낌. 뭔 느낌인지 알겠어. 내가 묶이는 거지. 아, 근데 묶이는 거 괜찮은데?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검스 설명할 필요가 있나? 아이, 잠깐만. 야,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 둘이 약간 비슷한 종목 아니냐 이거는? 약간 냄새가 뭐냐. 근데 향기라고 말해도 되잖아. 좋은 향이 나면 좋지. 근데 이런 냄새는 난 별로 안 좋아. 근데 아무리 여성이어도 이상형이 이제 겨드랑이 냄새를 한번 맡아봐라. 근데 겨드랑이에서 똥내가 나. 나는 아니라고 보는데 그거는. 근데 그냥 겨드랑이. 이게 좀 넓은 범위지. 이거 괜찮지. 야드랑이 인정이지. 아이, 잠깐만. 아, 네. <laughs> 아, 절대 영역대 발. 절대 영역대 발인데 이 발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이거 사진이 캐리했다. 그 안 보이, 보일 듯한, 보일 듯한데 안 보일 듯한 약간 그런 느낌. 코스프레 대 하이힐. 하이힐 좋은데 <laughs> 쫓기고 있다고? 어, 씨발 누구야? <laughs> 이게 이걸 신으면은 간혹 키가 너무 커가지고 나랑 비슷해진 사람이 있어. 이거는 X야. 남자로서의 자존감이. 이거는 코스프레죠? 겨드랑이 생머리. 하, 이거는 야드랑입니다. 아, 이거는 이제 무슨 코스프레냐에 따라 약간 다른데, 근데 사실 가터벨트도 약간 코스프레 축이 약간, 약간 이게 포괄적이잖아. 코스프레랑 가터벨트랑. 그럼 난 당연히 코스프레지. 아, 예. 무조건 이거죠. 아, 이거 어렵네. 아, 근데 이거 사진이 너무 에로하다, 이거는. 예? 사실 우승은 정해져 있지 않나. 뭘 골라도 돼. 예, 우승 축하드립니다, 미드라이너님. 바로 다음 넘어가죠. 삼십이 강. 삼십이 강 가자. 여기 생각보다 빨리 끝나는데 삼십이 강 갈게요. 좀비가 첫 벽돌 대 곡괭이. 대가리 이렇게 한번 빡 찍으면 일단 원킬이긴 해. 뭔 느낌인지 알지? 근데 이 리치가 너무 짧아. 이제 좀비한테 이게 팍 잡힌다. 그럼 바로 물리고 뒤지는 거야. 근데 이건 너무 위험해. 곡괭이? 리치가 길지. 내가 봤을 때 좀비 사태에서는 리치가 다야. 좀비가 멍청하잖아. 약간 이렇게 kiting 하면서 곡괭이로 하는 거란 말이야. 곡괭이죠? 전기톱 백이십 분 사용 가능. 삽. 아, 이거 어렵네. 삽이 일단은 아까 곡괭이랑 비슷해. 근데 리치가 더 크지? 근데 이 삽?
아, 근데 저거 좀 무거워 보이는데? 저거 후릴 수 있냐? 저거 하려면 일단 근력 운동을 좀 해야 돼. 일단은 확실한 건. <laughs> 전기톱도 마찬가지긴 한데 전기톱은 이렇게 안 휘두르도 되잖아. 그냥 비비면 되잖아. 근데 백이십 분 좀 크다. 근데 약간 이거는 이제 일격필살. 이거 쓰면 끝나 하나. 약간 진짜 이제 막 보스급 이제 막 레포트 포 데우트 하는데 이제 막 존나 큰 막 어? 그 이름 뭐냐? 어 아무튼 그 큰 새끼 나오면은 이거 삽으로 때려 죽일 수 있어 너? 못 죽여. 이게 전기톱 이렇게 찡 해야지 뒤지지. 그리고 이거 백이십 분 사용해도 막말로 저거 그냥 이제 칼날 있지. 저걸로 후리면 돼. 그러니까 가능하지. 어 이거는 전기톱입니다. <laughs> 아니 이거 우산이 근데 씨발 뭔가 세 보이긴 한다. 뭐, 좆도 없을 것 같은데. 이건 개 쓰레기야. 근데 우산은 아무리 뜬데도 부서져. 겉만 이쁜 쓰레기야 이거는. 겉만 이쁜 쓰레기. 바베큐용 쇠고치. 이거 굉장히 단이 날카로워서 짧긴 하지만 배뜨지나 머리를 그냥 푹 찌르면 그냥 원, 원턴 원턴 킬. 음 이건 쇠고치죠. 호민대 죽도. 아이 씨발 이거 병신대전이잖아 그냥. 죽도로는 씨발 일반 좀비도 못 패 죽여. 아니 말이 안 돼 이거는. 아니 뭐 좀비한테 <laughs> 뭐 뭐 어? 대가리 어? 막 허리 이런 거 할 거야? 얘네도 안 찢은다고. 이거 목도가 부러져 이거는. 호미는 내가, 내가 아까 말한 이제 리치 문제가 있는데 죽도가 너무 쓰레기다 이거는. <laughs> 호미 가자. 한마디 등산용 지팡이. 망치 존나 쌤. 그냥 후리면 뒤져. 망치 후리면 뒤지죠. 품질 보증 조선난. 아니 품질 보증에서 뭐 할 건데. 어차피 저거 한 방에 죽잖아 뭐든지. 야전삽 이거 존나 짧아. 내가 또 훈련소 갔을 때 한번 써봤거든. 근데 이거는 진짜 쓰레기야. 이걸로 못 패 죽여. 이거 땅 파라고 만든 건데 애초에 이거 왜 쓰는데. 난 그냥 낫이지 이거는. 빠루 대 삼 단 봉. 고민할 필요가 있나? 이게 딱 봐도 길어 보이고 세잖아. 빠루죠. 골프채 대 목도. 죽도랑 다를 게 있나? 목도가 좀 더 약간 단단해 보이긴 하네. 골프채. 어린 시절 소년들을 많이 울린 무기죠. 이거는 그거 생각해가지고 이건 골프채예요. 예.